안녕하십니까. 대전교구 이상규 야고보 신부입니다. 요즘에 그 유튜브가 한참 유행이라고 해서 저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그동안 공부해왔고 또 지금도 연구 중인 이 교부학이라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고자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교부 하면은 흔치 않은 그런 개념이죠. 이거를 영어로 하면은 Church's Fathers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한국말로 하면 교회의 아버지들이라고 번역할 수 있겠죠. 현대의 이 교부라는 용어는 공의회, 이제 현대에서는 제2차 바티칸 공의회가 있었죠. 그 공의회의 문헌의 앞이나 뒤에 이름을 거명하는 그런 주교님들을 일반적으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교부학에서 이 교부는 조금 달라요. 아주 간단하게 정의를 내리자면은 고대 그리스도교 저술가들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제자들인 사도들에 의해서 시작되었죠. 교부들은 이 예수님과 사도들로부터 이어오는 교회의 전통을 전해받은 이들뿐만 아니라 또 후대에 전수해준 그런 인물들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마치 생물학적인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제 생명을 전해 주듯이 그렇게 교회의 신앙의 유산을 후대에 자기들 입장에서는 전해받고 또 후대에 전해준 그런 인물들을 이제 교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 교부, 즉 원어로 이야기하면 그냥 아버지겠죠. 이 아버지라는 표현은 단순히 생물학적인 차원뿐만 아니라 좀 더 깊은 의미를 이미 성경에서 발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구약 성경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아브라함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 이삭의 하느님. 여기서 이 야곱, 아브라함, 야곱, 이삭, 이들은 그들의 입장에서는 조상들이라고 한국말 성경에서는 번역됐는데 원어를 보면 그냥 아버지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근본적인 정체는 바로 아버지들로부터 이어진 하느님 신앙과 또 하느님과 그 체결된 계약이 토대 위에서 세워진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지니고 있죠.
이런 그 개념에서 아버지는 단순히 그러니까 생명만 전달해주는 차원이 아니라 신앙을 전달해주는 그런 차원으로도 이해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아버지라는 표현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 외에는 아무에게도 적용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 바오로 서간 같은 거를 보게 되면은 그 신앙의 유산을 전해주는 바오로 사도의 복음 선포의 사명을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을 바오로 서간 여기저기에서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디모테오나 티토를 부를 때 아들, 신앙 안에서의 아들이라고 표현하고, 본인 스스로를 신앙 안에서의 부성, 즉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들에게 신앙을 전해주었다. 이런 표현들을 보게 될 때 이제 이 교회의 아버지라는 의미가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초대교회, 특히 이제 사도교부 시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폴리카르푸스를 나중에 이제 다시 다 이제 이름에 대해서 또 인물에 대해서 배우겠지만, 160년경에 폴리카르푸스라는 주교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제 순교 치명을 하시게 돼요. 그리고 그분의 그 순교록이 쓰이게 되는데, 거기서 그러니까 성경을 제외한 가장 오래된 그 문헌에서 이 아버지가 한 주교에게 이렇게 적용되는 예를 볼 수 있게 됩니다. 또 177년에 리옹과 그 비엔나의 그 공동체에서 당시 로마의 주교였던 엘레우테리우스 주교님한테 편지를 쓰게 되는데, 거기서 그 로마의 주교, 지금 교황이죠. 교황을 칭호할 때 아버지라는 <laughs> 표현을 이렇게 쓰게 됩니다. 이렇게 초세기의 교회에서는 이 아버지라는 칭호를 주로 주교님들께 이제 국한시켜서 사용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4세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특별히 325년에 니케아 공의회라는 게 열리게 되는데, 이 니케아 공의회에서는 비로소 교리에 일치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주교가 다 아버지가 되는 것이 아니라 니케아 공의회의 결정사항에 일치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이제 아버지가라고도 불리우게 되고 그렇지 않게도 이제 불리우게 되죠. 그렇지만 이때까지만 해도 주교에게만 국한됐던 용어가 이 교부라는 용어였었습니다. 근데 4세기 중후반기에 접어들게 되면서 이제 주교가 아닌 교회의 정통신앙과 일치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개념이 적용되기에 이릅니다. 그래서 예를 들자면은 성 아우구스티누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사제였던 성 예로니모를 교부라고 칭하는 그런 예를 들 수 있겠고요. 그보다 조금 후대에 르랭이라는 지역의 빈켄시우스라고도 불리우는데, 이분이 꼼모니토리움이라는, 한국말로 번역되면 비망록이라는 책을 쓰게 되는데, 이 책에 의하면은 평신도, 그 이름이 이제 프로스펠이었는데 이 평신도에게도 이 개념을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르랭의 빈첸시오가 쓴 비망록이라는 책은 아주 짧아요. 28챕터, 28장으로 이제 이렇게 엮여진 책인데, 소책자인데, 여기에서 현대적인 의미의 교부의 기본적인 조건 네 가지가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르랭의 빈첸시오가 이야기한 네 가지 교부가 되기 위한 조건은 현재까지 어느 정도 한계는 있지만 이제 우리 가톨릭 교회에서 이제 받아들이고 있는 교부 판별 기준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첫 번째는 교부는 그 시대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부는 아까 제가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고대 그리스도교 사상가 혹은 저술가라고 얘기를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고대죠. 고대. 고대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습니다. 연대 옆에 고대가 아니고 이제 중세 이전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는 중세를 어느 시점으로 끌느냐예요. 시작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고대라고 할 때 교부학에서 사도시대 바로 다음부터 이야기합니다. 성경이 쓰인 다음부터의 시대를 교부시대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떤 책들은 성경이 쓰여지기 이전에 이미 쓰여진 교부 문헌들이 있습니다. 즉 성경에 포함되어 있지 않지만 성경보다 먼저 쓰인 거죠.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는 거진 100년경에 쓰여졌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베드로 서간 같은 경우는 130년경. 그런데 교부 문헌 중에서 가장 먼저 쓰인 것은 로마의 클레멘스라는 교황님이 고린토인들에게 쓴 편지가 있어요. 이 편지는 95년경에 쓰여졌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신약 성경보다도 더 먼저 쓰였지만 신약 성경에 포함되지 않은 이제 교부문헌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어쨌거나 사도 시대 바로 직전부터 교부 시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중세 이전까지입니다. 근데 이 중세라는 것도요, 동서방이 약간 중세가 오는 시간이 한 1세기, 100년의 차이가 나게 됩니다. 중세는 이 서방, 로마 쪽에 먼저 오게 돼요. 그래서 서방의 마지막 교부를 굳이 꼽자면은 어떤 사람은 그레고리오 대교황님, 양반은 604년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 그레고리오 대교황님 말고 또 세빌리아의 이시도루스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마지막 서방의 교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그리고 동방의 경우에는 조금 더 후대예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다마스커스의 요한 한 750년, 749, 정확하게는 749년에 돌아가시게 되는데, 이분 시대를 우리는 교부 시대라고 얘기하고, 그 사이에 있는 분들, 그러니까 초세기 1세기부터 시작해서 7세기 혹은 8세기까지 요 고대 시대에 활동했던 저술가들을 우리는 교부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보게 되면 토마스 아퀴나스 뭐 이런 분들은 교회 학자이긴 하지만 교부라고 불릴 수는 없죠. 왜냐하면 중세 시대 분이기 때문에. 어쨌거나 교부로 불리기 위해서 제일 첫 번째 조건은 고대의 인물이어야만 한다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이제 정통교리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단을 우리가 <laughs> 교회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는 없는 것이죠. 근데 이 정통교리라는 것도 아주 애매한 표현이 돼요. 왜냐하면은 교리가 확정되는 것은 시대가 흘러가면서부터 교리가 확정되거든요. 예컨대 삼위일체론 같은 경우에는 성경에서는 삼위일체라는 말 자체가 없어요. 그리고 삼위일체가 교리로 확정된 것은 381년 콘스탄티노플 공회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381년입니다. 즉 그 이전에, 그러니까 교리로서 확정되기 이전에 그 문서들 같은 경우에는 후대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삼위일체와 어긋나는 그러한 주장이 혹은 이야기가 그 문헌 안에 들어올 수 있는데, 이거를 시대를 소급해 가지고 그걸 이단 문헌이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러니까 예컨대 성 이레네오 같은 경우에는 2세기에 활동하셨던 분이거든요. 이분이 이단 반박이라는 아주 중요한 책을 쓰게 되는데, 맨 마지막 5권에서는 종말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 종말론의 이레네오의 특징 중에 하나는 천년왕국설이라는 종말론을 이야기합니다. 이게 이제 후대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은 이단적인 종말론이죠. 그런데 그 한 부분이 잘못됐다고 그래서 이레네오 성인을 교부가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통교리라는 교부의 판별 기준도 그 시대에 맞게, 여건에 맞게 봐야만 한다라는 이야기겠죠. 그 세 번째는 거룩한 생애입니다. 그들이 가르침이 그들이 삶, 거룩한 삶과 얼마만큼 일치하느냐, 또 교부를 판별하는 뭐 중요한 기준일 수 있겠죠. 근데 놀랍게도 이 교부 시대를 보면서 제가 교부학을 이렇게 여기 가톨릭 대학교에서 가르친 것만 해도 벌써 20년이 이제 넘어가고 있는데요.
늘 느끼는 것은 그들은 말과 행동이 늘 같아요. <laughs> 교부라고 불리우는 성인들은 물론이거니와 심지어 이단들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392년에 이제 박해받던 그리스도교는 로마 제국의 국교가 되어버립니다. 국교가 되는 순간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냐면은 이단들일 경우에는 그들은 형사범이 돼요. 양심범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교회가 제국의 사회적 틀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교회의 잘못은 곧 로마 법의 잘못이 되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들의 물론 잘못된 그 주장일 수도 있겠지만 이것을 끝까지 고집했던 걸 보면 이들의 그 가르침의 진정성 이런 거는 교부 시대의 이단이나 정통 교부들이나 할 것 없이 우리 시대의 신학자들과는 좀 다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제 교회의 인준 혹은 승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이것도 조금 모호해요. 교회가 공식적으로 요 사람은 교부고 요 사람은 교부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는 많지가 않고요. 6세기에 Decretum Gratianum이라고 한국말로는 그라시아누스 교령집이라고 해야 되나요? 뭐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는데, 여기에 보게 되면은 이제 교부나 교부라고 불려서는 안 되는 그런 목록들이 이렇게 <laughs> 나와 있긴 해요. 근데 그게 6세기라고 얘기했죠. 그 이후로 교회는 공식적으로 어떤 리스트를 만들어서 이 사람은 교부고 이 사람은 교부가 아니다 라고 한 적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교회의 승인이 의미하는 바는 공식적인 리스트는 없지만 교회가 그 이름을 거명한다든지 그의 학설을 인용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넓은 의미에서 교회의 승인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러한 네 가지 기준을 통해 가지고 이제 교부라는 조건이 이제 부합할 때 이제 우리는 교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 이 교부들이 왜 중요하느냐, 혹은 이 교부들을 연구하는 교부학이 왜 중요하냐, 뭐 짧은 시간 안에 그거를 다 이야기를 할 수는 없죠. 그렇지만 좀 얘기해 보자면, 즉 교부들의 중요성, 교부들을 공부해야 하고 연구해야 될 의미, 목적 정도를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그리스도교는 저 팔레스티나 땅에서 예수님과 함께 시작됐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제자들에 의해서 그 땅에서 이제 뿌리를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새로운 문화, 새로운 삶의 자리로 그 복음의 씨앗이 이제 옮겨지게 되죠. 당장 예루살렘에서 스테파노의 박해 다음에 시리아로 가게 됐죠. 근데 그 시대는 로마 시대였었어요. 바오로라는 아주 걸출한 인물에 의해서 이제 이 정치적으로는 로마 시대라고 할 수 있고, 또 문화적으로는 아직까지도 헬레니즘의, 그러니까 그리스 문화의 여파 속에서 여파가 이제 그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던 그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복음이 이제 시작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복음은 팔레스타인에만 머물지 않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바울에 의해서 이제 세상으로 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피치 못하게 로마라는 혹은 그리스 문명이라는 또 다른 환경 속에 만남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근데 이런 만남은 잘 만나면 좋은데 잘못 만나면 이게 충돌이 <laughs> 돼요. 세상과 이제 하느님 나라의 충돌이죠. 복음과 문화의 충돌이죠. 근데 이거는 부정적인 의미에서의 충돌이고, 잘된 의미에서, 긍정적인 의미에서는 이런 것을 토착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씨앗이 변질됨 없이 그 시대 혹은 그 삶의 자리 속에서 안착되는 것이죠. 근데 이런 것을 가장 잘한 분들이 이제 교부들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교부들을 통해서 바뀌는 시대 속에서도 변치 않아야 될 복음의 핵심 내용이 뭔지, 그리고 어떻게 이 토착화가 가능한지, 토착화를 하면서 오는 여러 가지 오류와 실수는 어떻게 벌어질 수 있는지, 그게 이제 이단이나 열교들이겠죠. 이런 것들을 우리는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교부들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래서 제2차 바티칸 공의회 같은 경우에는 이 교부들에 대해서 상당한 중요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우리 그리스도교는 계시종교잖아요. 계시라는 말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느님께서 당신 스스로를 우리에게 드러내 보이시는 것을 이제 계시라고 하는데, 당연히 계시의 원천은 하느님 본인이시죠. 근데 이 계시가, 그러니까 당신을 전달하는 방법을 우리 가톨릭 교리에서는 크게 성경을 통해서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드러내 보이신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또 다른 원천이 있는데 그것을 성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풀어 이야기하면 교회의 거룩한 전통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교부들은 이 교회의 거룩한 전통의 산 증인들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교부 한 분 한 분이 성전이라고는 볼 수 없지만 그들이 공통, 그러니까 그들 한 분 한 분은 어떤 면에서 성전은 아니지만 성전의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교부들을 공부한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하느님의 뜻을 이제 이 시대에 이제 찾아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러한 몫을 차지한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교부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교부들을 구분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야겠는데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교부는 초세기부터 7, 8세기까지 그리스도교의 저술가들이라고 할 텐데 이분들을 어떻게 나눌 수 있느냐 이야기예요. 가장 그 대표적인 교부들의 분류법은 언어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그리스어를 쓰신 분들을 우리는 그리스 교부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라틴말을 쓰신 분들을 우리는 라틴 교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썼다라는 말은 그들이 집필한 책을 이야기합니다. 책이 됐거나 하여튼 지금까지 남아있는 문서들이 그게 그리스말로 썼으면 그리스 교부, 또 라틴말로 썼으면 라틴 교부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약자로는 그리스 교부 같은 경우에는 PG라고 해요. Patres Graeci 라틴말로는. 그래서 앞자로는 PG 하는데 여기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성무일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2독서에 이렇게 가끔 보면 PG, PL 뭐 이런 것들이 약자가 있을 거예요. 그게 바로 그 교부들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교부들은 언어로 나누게 되는데 가장 많은 그 부분을 차지하는 교부는 이렇게 그리스말 교부와 라틴말 교부로 나눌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도 재미난 것이요. 2세기까지는 그 지중해 인근의 모든 세계는 다 희랍 문명, 즉 헬레니즘 속에 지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정치 군사적으로는 로마가 그리스를 이겼지만 문화적으로는 오히려 로마가 그리스에 예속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공용어는 그리스 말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역적으로 볼 때는 서쪽에 있는데 이분이 쓴, 이 어떤 교부가 쓴 글은 서쪽에 있기 때문에 라틴말이 아니라 그리스 말을 아직까지 썼다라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린 대표적인 리옹의 이레네우스 같은 경우에는 그리스말을 쓰셨죠. 리옹은 지금 프랑스 리옹 서쪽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쪽에서 활동하신 교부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우리는 그리스 교부라고 얘기합니다. 또 다른 비근한 예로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일 첫 번째 교부문헌이라고 할 수 있는 고린토 서간을 쓴 로마의 클레멘스 교황님이에요. 로마의 주교이니까 당연히 서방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쓴 그 문헌이 그리스말로 남아있기 때문에 그리스 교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라틴 문헌, 즉 라틴 교부들이 시작되는 것은 이제 2세기 후반에나 가서 이제 그리스 말 문헌들이 이제 쓰여지게 돼요. 제일 첫 번째 쓰여진 것은 180년경에 아프리카에 순교자들이 발생하게 되는데 쉴리움이라는 동네예요. 그래서 쉴리움 순교 행전이라고 이제 우리나라 말로 번역할 수 있는 문헌이 있는데, 여기에서 첫 번째로 이제 라틴 말로 쓰이게 되고, 본격적으로 라틴 신학이 라틴어로 쓰이게 된 것은 2세기 후반에 활약했던 테르툴리아누스라는 그 교부에 의해서 사용되게 됩니다. 근데 재미난 것은 라틴어로면은 그 본 고장이 로마잖아요. 근데 이게 북부 아프리카 카르타고에서 <laughs> 먼저 시작됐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250년경에 드디어 로마의 노바시아누스라는 사람에 의해서 이제 라틴 말로 첫 번째 이제 신학 서적이 쓰여지게 됩니다. 이렇게 교부를 우리는 언어로 나눈다. 가장 큰 언어는 이제 그리스말 언어, 그리고 이제 라틴말 언어예요. 근데 동방 지역에서는 그리스말이 아닌 다른 언어들로도 쓰여진 문헌들이 현재까지 전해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콥트어, 시리아어, 아르메니아어, 심지어는 아랍어까지도 있게 돼요. 그래서 이런 교부들을 우리는 언어로 동방 언어라고 해서 그냥 동방 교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동방 교부는 헷갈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역적으로 로마와 카르타고를 우리는 서방이라고 얘기하고요. 이쪽 그리스 본토부터 동쪽을 동방교회라고 지역적으로는 얘기하는데, 교부학에서 얘기하는 동방교부라는 것은 동방 언어, 시리아어, 콥트어 이런 거를 쓴 분들을 우리는 동방교부라고 이야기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